짓을 이기지 못했다. 이딴 말하면 저만 보면 되는 거죠. <laughs> 자, 이렇게 되니까 관우가 나섭니다. 조조가 격려의 뜻으로 술을 한 잔 따라주죠. 관우는 다녀와서 먹겠다고 합니다. 이 대단한 자신감, 대단한 카리스마.
오산 IC를 지나가죠.
그리고 진짜로 황후의 목을 매서 돌아옵니다. 관우가 술잔을 들었더니 술잔에 술이 식지도 않았죠. 이게 베스트 씬 1로 아닙니다.
약 1km 앞 시속 110km 단속 구간입니다.
정말 임팩트 있는 장면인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소설로 감동이 끌어오는 장면이고 영상으로 감동이 차고 넘치는 장면이 있어요.
구간 단속 시작하는 이유다.
그런데 이게 안 맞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 술잔이 식지 않았다. 이 장면이 드라마로 보면 별로 임팩트가 없어요. 어색하고. 아, 그럼 이제 우리가 너무 알고 봐서 그런 거 아니냐, 기대가 넘쳐서 그런 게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 경우로 보면은 삼국지 드라마 보면 사실 죄송한 말씀이에요.
약 500m 앞 시속 110km 단속 구간입니다.
삼국지 장면 다 알고 보는 장면이거든요.
500m 앞 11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이유다.
다 알고 봐. 그래도 짠한 건 짠해요. 그러니까 이 장면이 안 짠하다는 거는 내가 알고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드라마랑 안 맞는 장면이에요. 제 기준으로 보면 이 장면이 소설과 드라마의 제일 갭이 큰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베스트 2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씬은 더 대단합니다. 황이 죽자 드디어 공포의 장수 여포가 나타납니다. 여포는 왕광의 휘하로 한의 명장이라 불리던 상장도 아니고 명장, 부장, 상장, 명장.
헛솔 솔솔 각서 옆에도 베리고 가먹 몸에 차들이 주렁주렁하게 콕 박아보는 뒤집었어.
<laughs> 하여간 명장, 박렬을 단무합에 죽입니다. 이건 좀 미리 말씀드리는데 왕광은 이때 여기 있지도 않았어요.
헛솔 신다 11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이유다.
왕광은 완전 독립부대로 북쪽에서 내려왔는데 동탁이 그냥 별동대로 격파해버립니다. 그 다음에는 다시 더 이상 없잖아. 명장까지 갔으니까 다시 처음부터 장량의 부장 공손, 공융의 부장 무한용이 나가는데 다 이제 격파됩니다. 그러자 분노한 공손찬이 나섭니다. 역시 18로 제후 중에서는 요동의 백만장군 공손찬이 제일 세지 않겠어요. 공손찬이 나가는데 이 공손찬마저 상대가 안 됩니다. 이때 혜성같이 장비가 등장합니다. 여포와 50합을 겨루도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자 관우가 합세해서 다시 30합을 싸웁니다. 마지막에는 유비까지 합세해서 3대1의 대결을 펼칩니다. 이 광경은 너무나 압도적이어서 모든 장수와 병사들이 넋을 잃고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지친 여포가 도주하고 사기가 오른 연합군이 맹공을 가하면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여포가 패하자 동탁은 충격을 받고 낙양을 버리고 천하로 철수해버립니다. 폐허가 된 낙양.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는 게 딱 이런 격이죠. 연합군은 실망해서 뿔뿔이 흩어져 버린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대결은 무승부로 끝나버린다. 여기까지가 소설의 내용인데 뭐 솔직히 감동적이긴 하죠. 아니, 감동이 차고 넘칩니다. 임팩트 대단하고 이놈의 3대1 대결 때문에 엉뚱한 일이 생겼는데 삼국지 최고의 장수가 관우냐 여포냐, 여포가 세냐 관우가 세냐라는 끔찍한 논쟁이 생겨버렸습니다. 지금도 가끔 저한테 이런 질문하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제 기억에 의하면 중학생 때부터 제 친구들이 이 주제로 싸웠던 것 같아요. 아마 30년, 40년 이 나이 되도록 아직도 싸우고 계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laughs> 믿습니다. 그럴 거야. 아, 솔직히 제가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저도 어릴 때는 이거 짠했어요. <laughs> 하여간 이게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진짜 아무짝에 쓸데없는, 아니 누가 센 게 무슨 상관이 있어. 그거 사실 답도 안 나오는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짠하고 나는 이 사람이 더 좋다고 생각하던데 저 사람이 세다 그러면 찝찝하고 드라마에 그렇게 나오면 괜히 보기 싫어지고 하여간 이렇게 사람들을 빠져들게 하는 뭐가 있어요. <laughs> 아, 이런 거 잡아내는 게 진짜 천재 작가죠. 자관 있는데 어떡하겠습니까? 30년 쌓아도 할 수 없는 거지. 자, 그러면 이 끔찍한 주제 정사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할 말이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왜? 완전한 뻥이니까. 제가 이 말을 좀 여러 번 하는데 소설에서 최고의 감동을 주는 장면은 거의가 뻥입니다. 사실 이게 제가 삼국지를 시작한 동기입니다. 아, 역사가는 사실이 중요한 사람이다. 역사 왜곡은 범죄다. 그러니까 이런 입장에서 소설이 뻥이라는 건 내가 알려줘야겠다. 이렇게 시작한 건 절대 아니에요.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제가 안타까운 건 이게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는 게 아니고 소설의 내용을 가지고 이게 인생의 교훈이다, 역사의 교훈이다 이렇게 포장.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전국으로 제주 흑돼지를 유통하고 있는 제주아재입니다. 야, 땀을 흠뻑 흘리게 새벽에 운동을 했습니다. 운동하고 이제 좀 쌀쌀해졌죠. 쌀쌀해졌는데 운동하고 나니까 아주 기분이 좋네요. 야, 또 오늘 또 제주 흑돼지를 가득 싣고.
그리고 이 사건이 제 채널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너무너무 커요. 진짜 커요. 특히 가방 안에 들어있었던 그 SSD 3테라, 1테라짜리 3개가 제일 문제인데, 이때까지 제가 찍어왔던 모든 비디오가 거기에 다 담겨 있었거든요. 런던, 파리, 바르셀로나 빡시게 돌아다니면서 찍었던 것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의 발리, 싱가포르, 호치민, 하노이, 다낭, 쿠알라룸푸르, 방콕, 푸켓, 치앙마이, 마닐라, 그 외에 뭐 제가 찍었던 전부 다 대만, 중국, 일본도 지난 3개월 동안 새로 보충하면서 다 찍었죠. 그게 다 SSD 안에 있었는데 싹 다 날아갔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랩탑을 구했는데 비디오를 만들 수가 없어요.
모두의 믿음에는 아, 이유가 있네.
어이구, 덥다.
제주 삼다수는요, 밤이 깊어도 불이 꺼지지 않는데요.
덥네.
24시간 동안 1시간만.
현대 천문학에서 아직까지 풀리지 않고 있는 중요한 난제가 하나 있어요. 여기가 아마 지름이 한 3억 광년 정도 되는데 정말 여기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습니다. 계속 물질을 빼앗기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은하가 이 목동자리 void 한가운데 자리하고 있었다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은하진화연구센터에서 은하들의 충돌과 진화를 연구하는 우주먼지 지용배입니다. 우리가 우주에 분포하는 은하들의 지도를 그릴 수가 있거든요. 은하들이 어떻게 우주 공간을 채우고 있는지를 보면 그냥 아무렇게나 흩뿌려져 있는 게 아닙니다. 되게 놀라운 게 그 지도를 보시면 약간 그물처럼 은하들이 얽혀 있어요. 어딘가는 은하들이 길게 가닥을 이루어서 쭉 이어져 있기도 하고, 또 그 가닥과 가닥 사이에는 상대적으로 은하의 개수가 적은 텅 빈 큰 구멍 같은 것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은하들이 분포하는 거대한 구조를 말 그대로 우주 거대 구조, large scale structure라고 부르고요. 특히 그 중에서 은하들이 길게 이어진 가닥을 필라멘트, 그리고 필라멘트와 필라멘트 사이의 텅 빈 영역을 void라고 합니다. 은하들의 밀도가 현저하게 적고 상대적으로 텅 비어 보이는 영역을 우리가 void라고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가장 잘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목동자리 방향에 있는 목동자리 void라고 있거든요. 여기가 아마 지름이 한 3억 광년 정도 되는데 3억 광년 정도 되는 영역 안에 은하가 정말 거의 없습니다. 보통은 이 정도로 큰 규모라면 그 안에 은하가 2, 3천 개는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이 void는 굉장히 넓게 성장을 해가지고 그 안에 100개도 안 되는 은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가끔 그 목동자리 void 구글링 해보시면 별이 빽빽한 우주를 배경으로 까만 구름 같은 게 하나 가리고 있는 그런 사진이 많이 나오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게 목동자리 void인 줄 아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잘못된 사진입니다. 대표적으로 아마 자주 나오는 사진 중에 하나가 버나드 68인가? 라고 하는 가스 구름이 있거든요. 그게 워낙에 좀 인상적인 사진이다 보니까 그게 잘못 인용될 때가 많은데 그거랑 void는 완전 다릅니다. 그쵸, void도 계속 넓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void가 계속 부푼다기보다는 더 엄밀하게 말하면 void 주변에 은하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필라멘트 구조가 있었잖아요. 그 필라멘트 구조는 계속 물질이 모이면 모일수록 질량은 더 무거워지겠죠. 그러면 질량이 무거워지면 중력은 더 강해질 거예요. 계속 이런 연쇄작용이 벌어지면서 필라멘트 쪽으로 계속 물질을 빼앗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텅 비어있는 void는 양 옆으로 사방으로 물질을 빼앗기면서 더 넓어지고 더 깨끗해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목동자리 void 같은 경우에 2000년대쯤이 되면서 되게 재밌는 게 이제 발견이 되었어요. 원래는 정말 여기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지름이 3억 광년 정도나 되는 거대한 void가 그냥 덩그러니 있다고 하기에는 기존의 어떤 모델만 가지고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웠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어떤 게 발견되냐면 알고 보니까 이 목동자리 void 한 가운데 희미한 은하가 한 60개 정도가 발견이 돼요. 근데 얘네가 그냥 아무렇게나 분포하는 것도 아니고 길게 하나의 필라멘트를 따라 놓여 있었습니다. 요걸 통해서 천문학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목동자리 void도 원래부터 하나의 큰 void는 아니었구나. 원래는 양 옆에 따로 붙어있는 void가 두 덩어리가 있었는데 각각의 void가 또 넓어졌겠죠. 그러면서 얘가 합쳐져가지고 지금의 커다란 void가 됐나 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사이에서 발견된 60개 정도의 긴 필라멘트는 두 개의 void가 각자 부풀면서 void 벽끼리 충돌하는 지점이 있었겠죠. 그러면 그 충돌 지점을 따라서는 조금 더 주변보다 밀도가 높아졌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충돌 면을 따라서 은하가 많이 밀집되는 약한 void가 하나 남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 목동자리 void랑 관련돼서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 게 그 천문학자 중에 그레고리 엘더링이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되게 어떤 재밌는 이야기를 남겼냐면 목동자리 void가 너무 거대하고 너무 휑하다 보니까 만약에 우리 은하가 이 목동자리 void 한 가운데 자리하고 있었다면 1960년대가 되도록 우리 은하 바깥에 다른 은하가 있다는 것도 몰랐을 거다. 너무 텅 빈 세계에 고립되었을 테니까 우리 은하가 우주의 전부인 줄 알았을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특별한 무언가 사건이 벌어진다기보다 제 생각에는 이제 갑자기 우주의 풍경이 좀 달라지겠죠. 지금 우리 은하 주변엔 인접한 안드로메다도 있고 또 주변에 작은 은하들이 여러 개 발견되고 있지만 만약에 뿅 순간이동해서 그 목동자리 void 한 가운데로 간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우주가 더 휑해 보이고 어둡게 보일 겁니다. 하나 잠깐 어려운 이야기를 조금 드리면 현대 천문학에서 아직까지 풀리지 않고 있는 중요한 난제가 하나 있어요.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건 알겠는데 우주가 실제로 정확히 얼마나 빠르게 팽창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논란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우주의 팽창률을 잴 때 크게 두 가지의 방법을 쓰거든요. 일단 하나는 가장 고전적인 방법입니다. 우주 시공간에 박혀있는 여러 외부 은하들이 얼마나 빠르게 도망가고 있는지 그 은하까지의 거리와 도망가는 속도를 직접 비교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 에드윈 허블의 첫 관측 때부터 쭉 이어지고 있는 가장 오래된 방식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잰 우주 팽창률이 대략 한 73km per sec per megaparsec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 말고 다른 두 번째 방법으로도 재는 게 가능해요. 어떤 게 가능하냐면 우주는 아주 오래전에 엄청 뜨거웠었죠. 그 뜨거웠던 우주가 빠르게 팽창하면서 식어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얼마나 우주가 차갑게 식어 있는지 온도를 재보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 어렸을 때 밤 몰래 몰컴 하다가 엄마 갑자기 들이닥쳐가지고 컴퓨터 껐을 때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제가 몰컴을 했는지 안 했는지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잡죠? 컴퓨터 본체 만져보면 돼요. 본체가 미지근한지 차가운지를 보면 아, 이 녀석이 방금 전까지 컴퓨터를 하다 끈 건지 아니면 컴퓨터가 계속 꺼져 있었던 건지 알 수 있죠. 마찬가지로 우주 배경에 퍼져 있는 온도를 재보면 우주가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빠르게 팽창하면서 식었는지 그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우리가 우주 팽창률을 재면 아까랑은 살짝 다른 값이 나와요. 67km per sec per megaparsec 정도가 나옵니다.
오라바 1km 앞 조락구나야.
이게 왜 참 난감하냐면 옛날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은하들의 후퇴 현상을 가지고 측정하는 방식이나 우주 배경 복사를 가지고 잰 방식이나 아직은 둘 다 좀 부정확해서 오차 범위 안에 얼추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눈이 막 꼽아 팽팽해. 이기서 눈 호설 부서 당하게 왔어.
그리고 각각의 방법이 더 정교해지고 오차가 줄어들면 이 두 값은 하나의 값으로 만나겠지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실제로 벌어진 건 정반대인 거죠. 각각의 관측 방식이 정밀해지고 오차가 줄어들수록 두 방식의 결과가 더 명확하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아직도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중에 하나인데요. 분명 똑같은 우주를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팽창률을 재는지에 따라서 하나의 우주가 두 가지의 팽창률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난제를
남사 진해할.